한국자유총연맹 달성군지회 회원 40여 명은 22일 화원읍 사무소 내 구내식당에서 6.25 참전 유공자회와 무공수훈자회, 전몰군경 민양인회 등 150여 명을 초청해 통일준비 시민교육과 효도잔치를 개최했습니다. 2007년부터 매년 6.25 전쟁 기념일을 전후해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엔 김문호 군수와 최상국 군의회 의장, 강성환, 김원규 시의원, 한국자유총연맹 임원 등이 참석해 참전용사의 만수무강을 바라고 나라를 지켜주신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매년 참석하시는 회원수가 줄어 행사장엔 빈자리가 눈에 띄게 많아졌는데요. 한국자유총연맹 달성군지회 회원들은 안타까워하며 오랫동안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길 기원했습니다. 곽진섭 회장은 오늘날 대한민국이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은 국가를 위해 몸을 바치신 6.25 참전용사 덕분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한국자유총연맹 달성군지회는 국가안보를 위해 매년 북한 이탈주민 대상 안보교육과 안보 강연회 등을 실시하고 또 북한 이탈주민 정착 지원과 6.25 전쟁 음식 나눔 시식회 등 국가안보를 위해 적극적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6.25 전쟁이 발발한 지 69년째 참전용사들은 백발의 노병이 됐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우신 6.25 참전용사들에 대해 6월 보훈의 달 이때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국민들의 각별한 관심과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제12회 달서구청장배 파크골프 대회가 20일 대천동 수림파크골프장에서 개최됐습니다. 파크골프 동호인들의 건강을 도모하고 국민 행복에 기여하고자 열린 대회는 350여 명이 참가했으며 달서구 체육회가 주최하고 달서구 파크골프협회가 주관했습니다. 구자덕 협회장의 개회 선언에 이어 이태훈 달서구청장은 대회사를 통해 맑은 공기와 푸르름이 가득한 도심 공원에서 건강 증진과 여가 선용을 통해 동호인 간 아름다운 추억을 간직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또 달서구의회 최상극 의장도 파크골프가 국민의 건강과 활력을 증진시키는 생활 스포츠로서 더욱 큰 역할을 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 외에도 강효상 국회의원, 달서구 체육회 윤영호 상임부회장, 대구광역시 진영국 파크골프협회장 등 많은 내빈이 대회를 축하하고 선수들의 파이팅을 격려했습니다. 달서구 파크골프협회 구자덕 회장은 출전한 동호인들의 멋진 경기 모습을 기대하며 보다 친환경적인 운동 여건과 불어나는 동호인들을 위한 다목적 구장의 조속한 착공을 부탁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선수 대표로 임동환 선수와 이순옥 선수가 참가 선수를 대표해 페어플레이와 멋진 경기를 펼칠 것을 선서했습니다. 경기는 내빈들의 멋진 시타와 참가자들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됐습니다. 대회는 18홀 개인 타수 샷건 스트로크 방식으로 남녀 혼합 4인 1조로 진행돼 동호인 간 열띤 경기를 펼쳤습니다. 한편 달서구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1,500여 명의 파크골프 동호인들이 활동하고 있으며 전국 대회에서도 다수의 수상 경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달서구가 19일부터 장기동을 시작으로 우리 동네 원탁회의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지역 실정에 맞춘 6가지 주제로 주민 500여 명이 참여하는 우리 동네 원탁회의는 이달 말까지 모두 6회에 걸쳐 진행될 예정입니다. 구민이 직접 구정에 참여해 자유로운 소통과 토론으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청사진을 함께 그리기 위해 고민하고 머리를 맞대는 공론민주주의의 첫 걸음인 것입니다. 달서구는 이번 원탁회의를 통해 주민 의견을 적극 수렴하고 주민이 소통, 화합하는 살기 좋은 공동체 만들기라는 공통 주제로 각 인접 동별로 참여와 실천으로 클린 달서 만들기, 도심 속 선사시대로 테마 관광지 조성, 대구시 신청사 이전, 그리고 달서 별빛 캠핑장의 명소화 전략 방안, 월광 수변공원을 명품 공원으로 만들기, 마지막으로 배실상 공원 행복연인길 활성화 방안 등 지역 실정에 맞춘 주제로 자유토론의 장을 열게 됩니다. 회의의 진행은 총괄 진행자가 달서구의 현안에 대해 설명을 하고 원탁별로 6, 7명의 참여자들이 1시간 30여 분간 자유토론에 돌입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동네를 더 아름답게 만들기 위한 노력으로 개개인의 경험과 지식에 비추어 살기 좋은 우리 동네 만들기에 아낌없이 아이디어와 의견을 표현하고 서로의 의견을 경청합니다. 이후 토론에 대한 발표와 전체 토론을 통해 결과를 공유하게 됩니다. 한편 달서구는 올해 처음 열리는 우리 동네 원탁회의를 바탕으로 다양한 아이디어를 구정에 적극 접목하고 구민들의 관심과 참여를 높이기 위해 의견을 직접 들을 수 있는 소통의 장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태훈 달서구청장은 동네의 실정을 누구보다 잘 아는 주민들의 의견에 귀 기울여 새롭게 도약하는 달서구의 밝은 미래 청사진을 그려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비수도권 최대 보건의료 전시회 2019 메디엑스포 코리아가 21일 엑스코에서 개최됐습니다. 2013년부터 보건의료 관련 세계 엑스포인 의료산업전과 국제의료관광전, 한방엑스포를 통합해 7회째 개최하고 있으며 또 2016년부터는 치과 기자재전이 추가돼 열리고 있습니다. 의료기기와 병원, 한방 등 보건의료 전 분야를 총망라해 350개사 750부스 규모로 엑스코 정관에서 열렸으며 대구광역시 의사회와 한의사회, 약사회 등 보건의료 단체들의 학술대회와 세미나, 콘퍼런스, 보수교육 등 다양한 부대행사도 동시에 펼쳐졌습니다. 이날부터 23일까지 3일간 개최된 이번 메디엑스포는 특히 2013년 개최 이래 최초로 대구시 자매도시인 중국 닝보시를 포함한 6개 외국 업체 참가와 함께 총 25개국 230여 명의 바이어들이 참가해 역대 최대 규모의 의료 마케팅 상담회로 열렸습니다. 한편 대구시는 2019 메디엑스포 코리아 행사를 통해 지역 의료 산업이 한 단계 도약하는 계기와 함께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 건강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를 얻는 소중한 기회가 되기를 기대했습니다. 대구시는 한국거래소와 중소벤처기업 증권시장 상장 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지역 중소벤처기업의 원활한 증권시장 상장을 통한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한국거래소는 지역 우수 중소벤처기업의 상장 과정 지원과 기업 대상 설명회 개최, 주식시장 관련 정보 제공과 공유 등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대구시에 따르면 최근 스타기업 중 상장 기업은 2016년과 19년 각각 1개사와 2개사가 상장했으며 올해는 10개사가 상장 추진 중에 있는 가운데 이번 협약을 계기로 대구의 비상장 기업에 대한 체계적이고 실질적인 지원이 가능해졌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대구시는 지역 우수 중소벤처기업들이 상장의 기회와 함께 매출과 수출 증가, 일자리 창출로 이어지는 선순환 경제 구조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재단법인 달서문화재단 웃는 얼굴 아트센터는 예술키움 시리즈 네 번째로 루센트 트럼펫 콰이어의 드라마틱 트럼펫을 오는 6월 26일 오후 7시 30분 웃는 얼굴 아트센터 와룡홀에서 개최합니다.
루센트 트럼펫 콰이어는 빛나는 트럼펫의 합창이란 뜻으로 지역의 전문 연주자와 지역을 이끌어 나갈 젊은 연주자들로 구성된 트럼펫 앙상블 단체로 바로크부터 현대에 이르는 다양한 연주곡 개발에 힘써 전문 연주단체로서의 면모를 갖추고 나아가 일반인들도 공감할 수 있는 쉽고 편안한 음악회 구성을 통해 모두에게 사랑받는 앙상블 단체입니다. 특히 이번 공연은 트럼펫 앙상블 특유의 웅장함과 화려함을 느낄 수 있는 다양한 곡들과 대중적으로 큰 인기를 얻은 비틀즈와 퀸의 곡들까지 아우르는 다양한 선곡으로 트럼펫의 향연을 펼칩니다. 동유럽이 낳은 마에스트로 이반 피셔와 한국인 최초 쇼팽 콩쿠르 우승자 조성진, 그리고 세계 정상급 오케스트라인 부다페스트 페스티벌 오케스트라의 무대가 6월 27일 목요일 오후 7시 30분 대구 콘서트하우스 그랜드홀에서 펼쳐집니다. 이번 공연은 지난 1월 15일 티켓 오픈과 함께 동시에 매진되며 높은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이번 공연에서 이들은 멘델스존과 베토벤, 브람스의 작품을 다루며 고전과 낭만을 오가는 아름다운 연주를 선사합니다. 또한 앞서 헝가리 다뉴브강 유람선 침몰 희생자들을 위한 추모 연주를 선보이며 음악으로 듣는 이의 마음을 어루만질 예정입니다. 달서구는 6월 15일부터 7월 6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 30분부터 4회에 걸쳐 아이나래에서 할아버지 할머니와 미취학 아동 30명을 대상으로 조부모와 함께하는 행복한 육아교실을 운영합니다. 조부모와 함께하는 행복한 육아교실은 최근 여성의 경제활동 증가로 조부모의 육아 역할이 커짐에 따라 조부모의 육아로 인한 부담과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일가정 양립 분위기를 확산시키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달서구는 이번 육아교실을 통해 아이의 마음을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하여 가족 간 친밀감을 증진하고 참여 가족 간 돌봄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 이웃 공동체를 조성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구지면 새마을 지도자협의회 부녀회는 20일 화산리와 내리 일대에서 농촌 일손 돕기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송상만 박혜순 회장은 새벽 6시부터 작업을 시작해 몸은 피곤하지만 농번기에 작은 도움을 드릴 수 있어 마음만은 기쁘다며 뜻깊은 일을 하면서 흘리는 땀이라 뿌듯하게 느껴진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구지면 새마을 지도자 부녀회는 중복 삼계탕 나눔 행사, 사랑의 반찬 나눔 행사, 사랑의 집수리 사업, 경로잔치, 환경정화활동 등 다양한 활동으로 지역사회 발전과 주민화합에 크게 이바지해 오고 있습니다. 달성군 보건소 모바일 헬스케어 사업 전담팀은 지난 20일 달성주민건강증진센터에서 걷기왕 자세는 또 다른 얼굴입니다 라는 주제로 오프라인 건강 강좌를 실시했습니다. 모바일 헬스케어 사업은 휴대전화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맞춤형 건강관리를 제공하는 건강증진 사업으로서 전담팀은 의사, 간호사, 영양사, 운동처방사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상자는 건강검진 결과 위험 요인이 1개 이상 있는 사람입니다. 이번 건강강좌는 온라인 서비스의 한계를 보완하고 참여자의 건강관리 역량을 강화하고자 실시되었습니다. 한편 달성군 보건소는 2017년 보건소 모바일 헬스케어 시범사업을 시작으로 2019년 상반기까지 397명의 대상자에게 모바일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였으며 하반기 사업 참여 대상자는 8월부터 모집할 예정입니다. 대구 강서소방서는 21일 달서구 용산동에 위치한 달구벌 종합복지관에서 주식회사 SSLM과 지역사회 안전을 위한 주택용 소방시설 기증식을 가졌습니다. 주택용 소방시설 나눔 릴레이 운동의 일환으로 진행되고 있는 이번 행사는 지역 기업체인 SSLM이 매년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하고 있는 주택화재의 피해를 줄이고 화재 취약계층의 안전을 위한 것으로 주택용 소방시설 100세트를 달구벌 종합복지관에 기증했습니다. 도기열 서장은 지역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 기부해 주신 SSLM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강서소방서도 화재 예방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기증된 소화기는 강서소방서 관내 화재 취약 주택지구에 보급될 예정입니다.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올라. 악어떼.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올라. 악어떼.
삐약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당 따당 사냥꾼, 뒤뚱뒤뚱 물오리, 푸푸 개구리, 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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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재,
푸르르르르르 물풀 소라.
저 푸른 숲에 새들 모여 결혼식을 한대요.
디디랄랄라 디디랄랄라 디디라라라 라라라 랄랄라.
저 딱따구리 신랑 입장, 종달새 신부 입장.
디디랄랄라 디디랄랄라 디디라라라 라라라 랄랄라.
개미가 개미가 엄마 심부름 간다. 사이좋게 줄을 서서 심부름을 가다가 동무끼리 서로 서로 부딪혔다네. 아야 아야 아파 아파 미안 미안해.
야야야야 어디로 갈까? 야야 저리로 갈까? 부딪히는 바람에 심부름을 잊었네. 이거 큰일 났구나. 길 좀 비크세. 야야 이리로 갈까? 야야 저리 갈까?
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 훅훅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
성난 얼굴 찡그린 얼굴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웃는 얼굴 밝은 얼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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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좋아요. 언제나 어디서나 미소를 지어보세요. 언제나 어디서나 미소를 지어보세요.
씨씨씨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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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이 났어요. 싹싹 싹이 났어요. 또 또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뽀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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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 폈어요.
쪼로로롱 산새가 노래하는 숲속에 예쁜 아기 다람쥐가 살고 있었어요. 울창한 숲속 푸른 나무 위에서 아기 다람쥐 또미가 살고 있었어요. 야호 랄라 노래 부르자. 야호 숲속의 아침을. 야호 트랄라 귀여운 아기 다람쥐 또미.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올라. 악어떼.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올라. 악어떼. 삐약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당따당 사냥꾼 뒤뚱뒤뚱 무로리.